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일상에서 느끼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관계와 교제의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는 적이 있습니다. 바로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생각하거나 좋아하거나 행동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우리와 하나님의 교제는 단절됩니다. 그리고 이 교제의 단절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이런 교제의 단절은 곧 관계의 단절로 이어지게 됩니다. 나는 더 이상 너가 필요 없어. 이런 관계의 단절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맺은 관계는 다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대 단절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 안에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관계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나요? 여러분 뒤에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랑으로 맺어진 흔들리지 않는 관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관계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다른 관계도 하나씩 회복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 8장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